나는 그 유명한 흥부전에 은혜 갚는 제비 가문의 36대손 제비 나 역시 세상의또 다른 흥부들을 찾아다니는데 오늘 보답할 흥부는 착하고 부지런한 청년흥부 들어오는 이자는 없고 나가는 이자만 있네 얼마 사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을본 제비는 우체국 예금에 달달한 이자와 기분 좋은 캐시백으로 보답하고 이자? 캐시백? 대박! 오예! 당신을 응원하는 이런 예금을 우체국 재비가 이어준다는 이야기 내게 보답하는 예금, 우체국 예금 위에.